자, 전설의 몸매 우주 여신, 최강 몸매 골반 여신 이토 마유키님을 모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크게 함성 보내주세요. 어, 사진 한번 찍을까요? 일단 여기 먼저 오른쪽 먼저 보고 사진 먼저 찍을까요? 예. 사진 보고, 예, 포즈 취해주시고, 예, 오른쪽부터, 예, 자, one, two, three. 자, 센터 가운데 한번 봐주시고, 예. 자, one, two, three. 자, 이제 왼쪽 left 한, 예, 왼쪽 봐주시고요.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 박수 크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예. 예, 일단은 환영한다는 말씀드리겠고요. 우리 팬분들한테 인사 먼저 한번 해주실까요?
안녕하세요. 네, 도마유키입니다. <laughs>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ね、あの大好きな韓国に行って初めてのイベントができてとても嬉しいです。海外は台湾のイベントが結構多かったので、たまに間違えてシェイシェイって言っちゃうかもしれないです。皆さんの愛でたくさん、えっと、イベント盛り上げてください。사랑해요。
여러분 많이 사랑해주세요.
예, 혹시 그 한국은 혹시 몇 번째 방문이실까요, 혹시?
あ、えっと、イベントは今日が初めてで、えっと、プライベートだったらもうじゅっかい以上来たことがあります。
아, 그야말로 한국을 사랑하는 우리 배우님 박수 한번 크게 한번 보내주시겠습니까? 예. 예, 오늘 이렇게 팬 미팅 자리를 마련하게 됐는데 좀 기분이 좀 어떠신지요?
あ、なんかあの、すごい、あの、大好きな国なので、今ちょっと夢心地です。
역시 오늘 따로 뭐 기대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을까요?
あ、やっぱり韓国のファンの人はこうどういう性格をしてて、私のどういうところがこう好きでイベントに来てくれてるのかがすごく気になります。
어, 예, 알겠습니다. 하고 요 지금 여기 그 여기 좀 이거 펼쳐 한번 조금만 펼쳐주시겠습니까? 예, 요 응원 타월인데 이게 우리 마유키님을 또 향한 마음이거든요. 이제 우리 팬분들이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예, 이렇게 준비했으니까 요 우리 팬분들의 좀 마음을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예, <laughs> 합치해가 됐습니다. 예, 본격적으로 이제 마유키님하고 뭔가를 얘기 나누면서 여러분과 함께 할 텐데, 어, 여러분과 함께 해준 우리 마유키님께 다시 한번 일단 큰 박수 한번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제 그 여러분들하고 소통하는 질의응답 시간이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아까 여러분 착용하신 팔찌 있죠? 예, 팔찌에 요 번호를 마유키님께서 호명을 해주실 겁니다. 그리고 호명된 분은 일어나셔서 어떤 그 궁금했던 것들 자유롭게 물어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번호 하나 호명해 주시겠습니까, 지금?
今月さんがつみっかが私のデビューろくしゅうねんの、えっと、記念日なので、さんじゅうさんばん。
삼십삼 번 어디 계십니까? 아이고, 예. 자, 축하드립니다. 예. <laughs> 사진 먼저, 사진 먼저 찍으시고. 예. 혹시 뭐 궁금한 거 있으십니까?
어, 이상형이 어떻게 되시나요?
다시 한 번만요.
이상형.
あー、うん、ルックスは、えっと、昔からメガネをつけてる人が結構好きで、でもやっぱり外見より中身の方が大事なんですけど、中身は、えっと、今目の前にいる皆さんのように一途な人が好きです。
어때요? 질문에 답변이 좀 되셨습니까?
어, 조금만 더 물어봐도 될까요?
아, 조금만 더. 이, 아, 저, 아, 괜찮습니까?
아, 그게 아니라
조금만 더? <laughs> 네, 알겠습니다.
굳이 연예인, 연예인을 따지면 누구를 꼽을 수 있을지, 연예인 중에.
원래 안 되는 건데, 이제. 어, 어, 다시요?
남성 연예인 중에 굳이 이상형에 가까운 사람은 누구일지, 그러면. 굳이. 어,
국적은 상관이 없습니까?
어, 상관없어.
예.
あー、えっと、K-ポップが昔から大好きなんですけど、今応援してるのはセブンティーンのウォヌ君が推しです。
답변 되셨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셔야죠. 예. 자, 어, 한 번 더, 몇 번 질문 더 받을 거라서 번호 한 번만 더 호명해 주세요.
えっと、じゃあさっきのに、に関連してろくしゅうねんなのでろくばんで。
<laughs> 저기요. 예. <laughs> 아, 자랑할 거 있으면 자랑하세요. 예. 자랑할 거 하시고, 예. 어, 뭐 궁금했던 거, 예.
えっと、まずはお会いできて本当に嬉しいです。
日本語上手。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の、マユキさんは自分が S だと思いますか M だと思いますか？
나도 통역해줘요. 예. <laughs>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그 성향이 S인지 M인지 거기에 관련된 질문이었어요.
あー、このお仕事をする前までは絶対 M だと思ってたんですけど、作品のキャラだったり皆さんがこう好きなこう私自身のキャラクターが S な方が多いと思って、作品も S の方が多いので、自分自身が S になりました。
예, 답변 되셨습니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私はどっちもマユキさんも好きだから。
うん、ありがとう。
같이 웃어요. 예. <laughs> 왜? 뭐 어떻게요?
저는 S든 M이든 둘 다 전 좋다고 말하고 싶지 않아요.
아, 전부 다 좋다고 말한 겁니까? 예, 알겠습니다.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시고요. 예.
한 몇 분만 더 받아도 괜찮을 시간이거든요. 예. 그래서 번호 한 번만 더 호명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にじゅうよんばん。
이, 이십사 번이요?
이십사 번.
이십사 번. 이십사 번.
あ
어, 저기 계시네요. 예, 저기 계십니다. 예. 뭐 자랑할 거 있으면 자랑하세요.
그 한국 좋아하는 음식이 뭔지 궁금합니다.
좋아하는 음식
あーあー、難しい。うーん。冷麺。
냉면을 물냉면을 좋아하고
<laughs> もうたくさんありすぎる。辛いものが大好き。
네, 그리고 매운 걸 너무 좋아한다.
답변 되셨습니까?
네, 네,
매운 거 좋아하세요? 아, 네. 갑자기 바꾸신 건 아니고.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예. 어, 한, 한 분 정도 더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じゅう。
십 번. 십 번. 십, 어, 예. <laughs> 어, 근데 이쪽에 한 분 나와 다행이네요. 예.
한국에 와서 가장 하고 싶었던 뭐 일이 있으면 어떤
한국에 와서 가장 하고 싶었던 것들
예, 그리고 한국 남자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두 가지 질문입니다.
やりたかったことは、まずイベントは本当に昔からやりたいなと思ってたこと、食べることがやっぱ好きなので、美味しいものをたくさん食べたい。昨日は日本の出発から夜までよん食食べたんですけど、今日のイベントがあるので、それでも少し我慢したので大変でした。あー、やっぱ女性がすごい気の強いイメージは、こうドラマとか見てたりしてもすごくあるので、こう紳士的で優しい人が多いイメージはあったんですけど、こう今の反応見てると、みんなシャイなのかなと思って、もっとたくさん盛り上がってほしいです。
예, 어떻게 답변 도움 되셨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예. 이게 지금은 약간 좀 샤이하고 부끄러워하시는데 이따가 뭔가 이게 나와서 뭔가 같이 할 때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해주실 거니까 조금 더 기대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